훨씬 더 다운 블로우로 치게 돼 있으니까 뒷땅 날 위험도 없고. 안녕하세요, 조다재프로입니다. 필드를 나갔을 때 드라이버와 아이언을 비교했을 때 드라이버를 더 쉬워하는 분들이 많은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티 박스인 그 평평한 곳에서 치고 티 위에 올려놓고 치기 때문에 연습장과 환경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드라이버 티샷이 더 쉽고, 경사가 있고 잔디의 상황에 따라서 아이언은 변수가 많기 때문에 아이언을 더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세컨 샷 아이언을 어떻게 하면 잘 칠까라는 그 고민에 빠지게 되는데, 오늘 영상은 아이언 잘 치는 방법, 우아한깨백 시리즈에 맞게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고 바로 즉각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아이언 잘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설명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아이언 잘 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언을 잘 치기 위해서는 딱 하나, 가장 중요한 딱 한 가지가 어떤 거냐면 공을 눌러 친다, 공을 찍어 칠 줄 알아야 됩니다. 드라이버는 티 위에 있기 때문에 걷어 올려 쳐도 되지만 아이언에서는 절대 걷어 올리면 공이 안 맞고 찍어 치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초보자분들, 우아한깨백 시리즈에 맞게 초보자분들이 바로 따라할 수 있는 걷어 올리는 스윙이 아닌 다운 블로우로 찍어치는 아이언 눌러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스윙을 크게 바꾸지 않고 켜맞고 다운 블로우를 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아이언이 약점이었던 분들, 드라이버 티샷은 어느 정도 되는데 이제 아이언이 고민인 분들은 오늘 알려드릴 이 두 가지 방법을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공 위치를 오른쪽에 두기. 7번 아이언은 공 위치가 몸 중앙입니다. 평지에 있을 때는 가운데 두면 되는데 필드에서 경사가 있거나 아이언을 더 잘 쳐야 하는 상황이 있다, 아이언 치기가 어려운 상황이다 그랬을 경우는 공 위치가 좀 더 오른쪽으로 가면은 더 찍혀 맞게 돼 있습니다. 공 위치가 오른쪽에 있으면 더 찍어치기 편한 이유는 우리의 축은 머리 정 가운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스윙할 때 축인데 채는 스윙할 때 축에서 최하점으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축 가운데가 최하점으로 떨어지는 구간입니다. 그러면은 축 위치에서 땅을 찍게 돼 있습니다. 가운데, 몸의 가운데에서 채가 땅을 찍게 돼 있는데, 이 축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채가 떨어지는 길에 있기 때문에 알아서 찍히면서 맞게 돼 있고, 축보다 왼쪽에 있으면 최하점에 떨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맞기 때문에 왼쪽에 있을수록 쓸려 맞게 돼 있고, 우측에 있을수록 자동으로 찍어치게 돼 있습니다. 필드에서 경사가 있거나 아이언을 걷어 올려치는 분들은 공 위치를 오른쪽에 두고 연습을 하면 스윙을 바꾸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다운 블로우 찍어치는 각도로 공을 때릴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보다 하나에선 두 개 정도 오른쪽에 있다? 그럼 자연스럽게 더 찍어치는, 내려가는 길에 공이 있어서 알아서 찍혀 맞게 돼 있습니다. 훨씬 더 다운 블로우로 치게 돼 있으니까 뒷땅 날 위험도 없고, 찍어 친다면은 트러블 샷 아이언을 더 치기 어려운 상황 훨씬 더 치기 편해지기 때문에 공 위치를 오른쪽에 두는 게 첫 번째 연습 방법입니다.
두 번째 연습 방법은 체중을 왼쪽에 실어 놓기. 임팩트 할 때 체중을 왼쪽에 실어 놓을수록 다운 블로우로 눌러 칠 수가 있고, 체중을 왼쪽이 아닌 오른쪽에 있으면은 걷어 올리면서 공이 top ball이 나오고 미스 샷이 나오는 건데, 나중에 이제 상급자가 됐을 때는 스윙을 하면서 체중 이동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걸 조절할 수가 있는데, 초보자분들 아이언 처음에 연습하시는 분들은 스윙하면서 체중 이동을 하면 어려워지니까 어드레스 할 때부터 체중을 왼쪽에 한 60%, 70% 정도 실어 놔보세요. 자연스럽게 임팩트 할 때 체중이 더 왼쪽에 잘 실리면서 다운 블로우로 칠 수가 있으니까 어드레스 할 때 5대5가 아닌 6대4, 좀 과하면 7대3 정도 왼쪽에 실어 놓기. 이렇게 하면 알아서 임팩트 할 때도 체중 왼쪽에 있으면서 다운 블로우로 칠 수밖에 없습니다. 왼쪽에 체중 왼쪽에 뒀을 때 주의할 점은 왼쪽에 있다 그래서 백스윙 할 때 다시 우측으로 오면 안 됩니다. 왼쪽에 있는데 우측으로 왔다 그러면 몸이 하체에서 스웨이가 되면서 문제가 생기고, 임팩트 할 때 왼쪽에 실어 놓으려고 어드레스 할 때도 왼쪽에 실어 놓는 건데 백스윙 할 때 우측으로 갔다 그럼 오른쪽 간 체중을 다시 왼쪽으로 보내야 되니까 몸을 그만큼 많이 쓰면서 미스 샷 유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눌러치는 두 번째 연습 방법은 체중을 왼쪽에 실어 놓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고 체중은 왼쪽에 그대로 고정한 상태에서 똑같이 스윙. 그럼 임팩트 할 때 더 왼쪽이 실리면서 알아서 다운 블로우 걷어 올렸던 스윙이 눌러치면서 아이언 임팩트가 좋아지기 때문에 아이언을 연습할 때는 체중 왼쪽에 실어 놓는 게 두 번째 연습 방법입니다. 그럼 오늘 알려드린 거 두 가지는, 첫 번째는 공위치를 오른쪽에 두기, 두 번째는 체중을 왼쪽에 실어 놓기. 첫 번째 공위치 오른쪽에 있을 때 장점은 스윙을 바꾸지 않고 똑같이 하더라도 알아서 찍혀 맞는다. 두 번째, 체중을 왼쪽에 실어 놨을 때는 체중 이동을 스윙할 때 안 해도 되니까 몸이 좀 더 견고하고 잡아주는 느낌이 좋아서 좀 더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우아한깨백 5회 아이언 잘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어드레스만 바꿔줘도 똑같이 스윙하더라도 자연스럽게 찍어 칠 수 있기 때문에 아이언이 약점이고 아이언 divot이 안 나오고 아이언 칠 때 손맛이 안 좋다, 그분들은 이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우아한깨백 5회 아이언 잘 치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궁금한 주제가 있거나 배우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그 주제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댓글을 꼭 참고해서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